생명산업이자 뿌리산업으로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갈 농업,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첨단 농업기술로 선도하겠습니다. 농촌이 희망찬 미래를 품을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제주 농촌 실현을 위해 제주농업기술센터가 함께합니다. 제주농업기술센터는 새로운 농업기술 개발과 보급, 농업인 전문교육으로 제주농업의 가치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소비 트렌드 대응 재배 작목 및 상품 다양화로 농업 경쟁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소구형 양배추 등 신품종 재배 실증 오 종, 소량 다품목 보급 삼 종 등 농산물 소비 트렌드에 대응한 새 소득 작목 재배 기술을 보급하였습니다. 겨울채소 소비 다양화 시범, 지에이피 모델 농가 육성, 제주형 시설원예 스마트팜 시스템 보급을 통해 원예작물 소득 안정화를 위한 기반을 갖췄습니다. 겨울채소 뒷그루로 찰옥수수, 단옥수수를 재배하여 면 일 기작에서 이 기작으로 재배 작형을 정립하였고, 찰옥수수 칼라 패키지 상품화를 통하여 다양한 색 기반 기능성 옥수수 재배단지 조성 오 헥타르, 소득 십 퍼센트 증대 효과를 얻었습니다. 명품 감귤 생산을 위한 혁신적인 기술 보급으로 제주 감귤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주산단지 명품 감귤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금년 극조생 품종을 유라조생 유라실생으로 십삼 점 오 헥타르 갱신하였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백 헥타르 전환할 계획입니다. 극조생 품종 갱신으로 품질을 올리고 전체 감귤 가격을 견인해 나가겠습니다. 국내 육성 신품종 비교 전시포 조성, 품종 갱신 대묘 육성으로 감귤류 우수 품종 확산 및 안정 생산을 구축하였습니다. 시설하우스 강제 환기 개선과 노지 감귤 병해충 무인 방제로 과수 생력화 및 안정 생산 기반 조성을 하였습니다. 감귤 일변도의 제주지역 과수산업 구조 개편으로 소득원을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키위 조기 출하 작형 정립으로 레드키위 첫 수확일을 이십 일 이상 단축하고 유류비 삼십 퍼센트 절감, 생산량 삼십 퍼센트 증수는 물론 수출 확대에 기여하였습니다. 키위 인공수분기 등을 공급하여 생력화 및 안정생산을 도모하였습니다. 시설체리, 복숭아 등 새로운 소득과수 도입 및 새로운 작형 개발로 기후온난화에 선제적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레드키위 조기 출하 사업은 적극 행정 사례로 선정되었고, 한라골드 영농조합법인은 최고 품질 농산물 생산단지 최우수상에 선정되었습니다.
환경 친화적 농업 생산 기반 조성을 통한 기술 지원 체계 구축으로 그린 뉴딜을 완성하겠습니다. 농업미생물 생산 및 보급 사 종 팔십 톤, 토양 검정 및 퇴액비 분석 십이 처방 오천 건, 친환경 농자재 제조 실습 교육을 통하여 친환경 농업 실천을 위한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연에너지 난방비 절감 시범 사업을 통하여 탄소 배출을 저감하고 난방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절감 효과를 얻었습니다. 제주 맞춤형 완효성 비료 실증, 킬레이트 활용 시설 재배지 염류 장애 해결 시범 사업으로 화학비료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이며 환경과 수자원 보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농업농촌의 올바른 이해를 통한 도농이 함께 성장하는 도시농업을 육성하겠습니다. 도시농업 전문가인 마스터 가드너 육성, 도시농부 텃밭 가드닝 교육, 도시농업 활성화 프로그램 운영으로 자연 친화적인 그린시티를 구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도시 텃밭에서 직접 작물을 수확하는 활동을 통하여 코로나로 지친 도시민의 마음을 달래주는 치유농업의 역할을 해냈다는 평가입니다. 농업 및 농촌 자원을 이용한 농촌 융복합 산업으로 농촌의 가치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일마을 일농산물 브랜드 홍보, 지역농산물 직거래 활성화, 학교 교육과 연계된 체험 프로그램 운영, 소규모 창업기술 보급으로 농촌 융복합 산업을 육성하고 농외소득 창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판매 협업과 로컬푸드 직매장 입점, 농산물 직거래 홈페이지 구축 및 스마트 스토어 개설로 온택트 시대를 대응해 나갔다는 평가입니다. 의식이 혁신이 농업이 혁신이란 생각으로 농업인 역량을 높이기 위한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작목별 현장 교육, 신규 농업인 교육 등 맞춤형 열린 교육 추진으로 미래 제주 농업을 이끌어갈 핵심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농업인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인터넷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주력하였고, 줌, 유튜브 등을 이용한 온택트 교육으로 대면 교육 이상의 충실하고 효과적인 교육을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농촌 지도자 등 다섯 개 단체 삼천여 명의 농업인 단체를 육성하였습니다. 농업인 단체는 농업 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여러 시책에 적극 참여하며 제주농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생활개선 제주시연합회는 고품질 감귤 안정생산 시책 추진 우수단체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농업 인력 고령화, 경영비 증가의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농작업 기계화에 주력하여 농산물 생산 향상과 인건비 절감 효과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농기계 임대 서비스를 확대하고 농기계 활용 교육, 경정비 교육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 친화형 임대 농기계를 확보하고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서비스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농업인 여러분, 코로나십구 대유행 등 국내외적으로 어려운 시기입니다만 농촌지도 사업이 변화와 혁신을 통해 제주 농업의 경쟁력을 키워나가겠습니다.